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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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린다고! 미쳐버리겠어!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Make Good Choice. 당신은 그냥 집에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400m만 가면 돼요. 뭐 잘못될 일 있겠어요? 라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고고. 평범한 동네 같은데? 뭐가 잘못된 선택이라는 걸까요? 일단 한번 가볼까요? 새 소리가 나요. 아! 엥? <laughs> 집주인이 수리를 건너뛰어가지고 저한테 떨어졌대요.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빨리 수리해야지. 오케이. 저를 괴롭히는 게임 유라는 걸 알았어요. 뭘 조심해야 되는지를 천천히 파악해가면서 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저 접시 같은 게 떨어졌어요. 뭘, 근데, 엄마! 뭐야? 아, 가스가 <laughs> 가스가 폭발했습니다. 엥? 이런 걸 다 피해야 된다고? 아니, 집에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하잖아요. 설마 이 쓰레기통도 터지는 거 아니지? <laughs> 야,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뭐가 떨어진 거예요? 시래기가 떨어진 건가? 아니, 시래기가 왜 여기 있었어요? 진짜 어이없네. 이 오토바이는 안... <laughs> 오토바이도 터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모든 걸 의심해. 의심해야 된다. 모든 걸 의심해야 된다. <gasps> 잠깐만요. 이 차도 터지는구나. <laughs> 모든 걸 의심해야 된다면서 바로 의심 안 하고 죽었죠? 차 터지고 쓰레기통 터질 것 같고 전봇대도 넘어지나? 일단 여기는 안전해 보이니까. 없다, 없다. 잠깐만, 저 시래기 떨어질 것 같아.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나? 오, 아직까지 안전합니다. 이상한 소리, 아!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했잖아. <laughs> 소리를 잘 들어야 되네. 이상한 소리가 난다? 의심부터 해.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세상 모든 걸 의심해야 된다. 이곳은 의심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곳이야. 또 이상한 소리가 나. 이 차인가? 길이 어딜까? 여기로 가는 것인가? 이거는 무슨 표시일까? 주차 표시인가? 이 쓰레기통은 터지는 것일까? 잠깐만. 다 위험해 보여. 정답은 여기다.
아, 뭐 있어요? 뭐 없다. 휴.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저 간판이 뭔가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건너갈까? 저 간판이 떨어질 것 같아. 아까 게임 팁에 코너를 조심하라고 했어요. 어, 신호등도 있다. 꼬깔콘은 뭐지? 초록불. <laughs> 신호도 저거 떨어지는 건가? <laughs> 아니 진짜 모든 걸 다 의심하기 시작했어. 이거 쓰레기통 터지는 거겠지? 저 오토바이 터지는 거겠지? 그러면 나는 차선으로 가야 되는 것인가? 그러겠지? 잠깐만, 안 좋은 소리가 들려. 어디서 들리는 것이여? 근데 오토바이가 또 있는데? 여기 붙어서 가야 되나? <laughs> 아니 자판기가 터지는 건 에바잖아요. <laughs> 아니 자판기는 에바지. 자판기는 그냥 길 가다 보면은 있는 거잖아요. <laughs> 아니 자판기는 진짜 생각도 못했잖아. 시래기다. 그러면 이쪽. 어, 시래기 소리 나. 응, 시래기? <laughs> 아니 무슨 발코니가 무너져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세상이다 여기는. 부실 공사를 얼마나 한 거며 여기 왜 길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는지 알겠네. 다 되졌네. <laughs> 다 뒤진 거네. 아 이거 또 있어. 이 쓰레기통 이 전봇대 안 넘어지나? 어, 또 소리 나. 잠깐만. 모든 걸 의심해. <laughs> 저 지붕 떨어졌어. 이 오토바이 터질 거야. 분명히. 저 빨간불이야, 지금. 저것도 떨어지는 거잖아? 초록불 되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로 가, 일단. <laughs> 일단 여기로 가. 저기로 가. 사선으로 가고, 여기로 갔는데 자판기가 터지는 거잖아? 그러면 자판기를 피해서, 잠깐만, 여기 붙어서 가면 안 터지나? 어, 붙어서 가면 안 터진다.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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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나요, 당신? 아! <laughs> 엥? 뭐야? 도전과제가 달성되면서 안 죽었어요. 뭐지? <laughs> 뭐야, 이런 페이크도 있는 건가? <laughs> 씨. 페이크에 안 죽은 거에 기뻐하며 안 이랬다. 아씨. <laughs> 안 일사. 안 이랬다, 안 이랬어. <laughs> 깜짝아. <laughs> 저 혹시 공포게임 하나요? <laughs> 깜짝 놀랐네. 저기 시래기 있었어. 잠깐만, 이거 가스. 가스 터진다. 가스를 아주 잘 피했어. 이것도 터진다. 잠깐만. <laughs> 여기 너무 온 세상이 위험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이씨. 아! <laughs> 저 쓰레기통이 터지는 거였구나. 바구니, 바스켓? 여기 안전하다. 안 안전. 차 터지나? 안전. 아, 뭐야. 코너에 가스가 있었네. 에이, <laughs> 이걸 어떻게 피해. 자세히 보고 다녀 피할 수 있잖아. 까꿍! 이쪽 넘어가고 여기서 대각선으로 가서 또 대각선으로 가서 캬! 아! 똑같은 데 죽는 멍청이가 어딨냐고. <laughs> 안녕하십니까. 멍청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진짜 바보네. 있지? 그러면 이쪽. 가스. 슉. 슉. 오케이! 엥? 응? <laughs> 건너야 될 방향을 잘못 건넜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다! 안전지대. 아! 저 차도 안 되는 거였어? 그래? 안전지대. 건너가. 건너가. <laughs> 아씨. 아, 이 개 못하네, 나. 실망입니다. 이렇게 못할 줄 몰랐어요. 정말 몰랐나요? 알고 있었을 텐데요. 본인의 실력을 알지 못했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하하하. 여기서 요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건너야 되네. 초록불 여기로 여기로. 이거 가지 말라는 표시인가?
안 좋은 소리가 나. <laughs> 안 좋은 소리가 나. 아, 잠깐만요. 안전한 곳이 없어 보이는 걸 어떡합니까? 이 오토바이도 수상하고 자판기도 수상한데 여기 지붕도 수상해요. 자전거도 수상해요. 와, 다행히 그냥 수상만 했네. 됐어. 씨, 아까랑 똑같이 죽는 거 싫어해요? 어떻게 이렇게 학습력이 없어요? <laughs> 아니, 본인 디스를 아주 그냥 팍팍팍 아주 그냥 미쳐버려 내가. 어떻게 여기 가운데가 안전지대였잖아. 좋았어. 초록불. 좋았어. <laughs> 아! <laughs> 아니, 이렇게 못할 줄이야. 생각도 못한 거 있죠? 저 진짜 이 게임 가지고 오면서 와, 나 너무 잘해가지고 영상 안 나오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그냥 헛소리였네요. <laughs> 아주 그냥 헛된 꿈을 꾸었네. 헛된 꿈을 꾸었어. 아주 그냥 택도 없는 소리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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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laughs> 이 라디오 소리는 뭐지? 일단 여기까지 가. 그 다음에 저 자판기가 터지니까 여기로 가. 그 다음에 이 쓰레기통이 터지니까 여기로 가. 그 다음에 또 이거 터져. 이거 터지니까 여기로 가. 그 다음에 저 시래기가 떨어질 거야. 그러면 어디가 안전한 거야? 시래기 안 떨어지지, 바보야. 이상한 소리, 수상한 소리가 나. 여기로 가면 죽는다? 죽는다? <laughs> 아이씨. 대체 어디가 안전한 거야? 나의 집은 어디예요? 아니, 저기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전봇대가 이렇게 사람한테 이렇게 넘어지면 되는 거예요? 저 고소할 거예요. <laughs> 아, 너무 어렵지 않... 아. 이 동네는 진짜 어떻게 된 동네인 것이야? 가스, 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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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가 있으면 여기가 없구나. 오케이. 하나 배웠다. 여기 안전하다. 저 꼬깔콘에 있는 전봇대가 위험한 것 같은데? 여기 없다. 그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가가지고 초록불을 기다려. 근데 집이 어디인 거야?
여기 사선으로 가. 사선으로 간 다음에 여기까지 가서 자판기 위험하니까 다시 왼쪽으로 가. 아, 뭐야! 뭐가 터졌어! <laughs> 그만 터져! 쓰레기통 피하고 가스 있다. 가스 피하고. Oh yeah. 시래기. 가스. 지붕 떨어져. 간판 떨어져. <laughs> 씨. 아, 초록불 끝났다. 아니, 뭐 이렇게 위험한 동네야, 여기. 여기로 가면 자판기 터지고 차 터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저기로 가면 오토바이 터지고 자판기 터지고 이거 떨어지고 진짜 아주 그냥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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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스요. 좋아요. 요렇게 갔다가잉. 요렇게 갔다가잉. 요렇게 갔다가잉. 아! 띠! 오늘은 정말 좋지 않은 날이구먼. 어? 내가 어디를 가든 나를 암살하려는 것들밖에 없다니. 이런 세상에서 어찌 살아남을꼬. 예! 어떻게 이렇게 위험한 세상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정말 미쳐버려. 여기 가운데 다 안전이다. 개꿀? 예? 개꿀? 여기지롱.
이제 초록불 기다리면 되지롱. 에이.
초록불. 손을 들고 선 초록불 건너요. 여기까지는 항상 잘 오시네요. 오시면 뭐하죠? <laughs> 아씨. 좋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죠? 자, 당신 이제 어떻게 갈 거야? 됐어! 됐어! 됐다고! 오! 아! 미쳐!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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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버린다고! 미쳐버리겠어! 딴딴딴딴. 저 소리마저 굉장히 싫어. 나를 미치게 한다고. 히, 에? 저기 사람 있다. 어? 응? 응? 저 옥상에 사람 있어요. 가자, 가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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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헤이, 요, 요, 요. <laughs> 길이 어디얌? 잠깐만. 다시 잘 생각해봐. 너 아까 여기서 죽었어.
아! 여기, 어머, 꺼버렸다. 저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저 이 게임을 하면서 하나 깨달았어요. 저는 진짜 이런 류 못하는군요. <laughs> 그걸 이제서야 깨닫다니 너무 늦게 깨달으셨네요. 큰일이시네요. 갈 수 없다. 쇼 good. 이번엔 제발 좀만 가자. 아니 400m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힘들어할 일이냐고. 저기 진짜 사람 있네. 왜 저기 혼자 저렇게 서 있는 걸까? 모르겠네. 또 수상한 소리 나. 건너가야 되나봐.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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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불안하게 하지 마. 요 노래 소리가 나. 어? 저기 실외기 있는데? 여긴 아, 이거 페이크잖아. 그치? 페이크라고 해줘. 하, 진짜. 아, 저게 왜 달려있냐고. <laughs> 아, 저게 뭔데? 저게 왜 달려있냐고. 다시 왔다. 하늘 진짜 푸르네. 예쁘다. 하늘은 예쁜데 내 마음은 안 예뻐지고 있어. <laughs> 마음이 아주 그냥 악독해지고 있다고. 아주 악으로 가득 찼어. 나 아주 못돼졌어. 진짜야. 아이씨! 저 이상한 걸 어떻게 지나갈 수 있지? 여기였잖아요. 일단 이거는 페이크였고. 페이크다! 그 다음에 없는데? 없는데 생겼어? 아니네, 진짜 없네. 건너가야 되나? 건너도 되는 건가? 하, 의심이 가득해. 초록불. <laughs> 초록불 왜 이렇게 빨리 끝나? <laughs> 아니 진짜 1초도 안심할 수가 없는 도시잖아 여기. 오, 진짜 1초도 마음 편히 걸어갈 수가 없는 곳이야. 이런 데서 살면 안 돼. 어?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다고.
나 이제 안전지대를 좀 찾은 걸까? 아니, 방금 너 가스 체크 안 했어. 방금 너 한 번 죽은 거야. <laughs> 너 방금 죽은 거야, 알아? 그래도 이번에 최장 멀리 갔어요. 아니, 개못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잉? <laughs> 아니, 페이크가 있나봐요. 이 전봇대 뭐야? 날 갖고 놀았어. 좋냐고? 날 갖고 노니까 좋냐고? 여기는 못 지나가는데? 여기 안으로 혹시 지나갈 수 있나? 아, 여기 안으로 지나가면 되는구나. 개뿔이나! 저 하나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포악한 <laughs> 게임을 하면서 포악해지는 <laughs> 기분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 지금 굉장히 포악해졌어. 나 지금 굉장히 화가 났다고. <laughs> 아니, 개 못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렇게까지 못할 일이야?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 회색은 터지는 건데? 그렇다면 여기다. 으! 이 페이크가 나를 귀찮게 하는구마잉. 여기서는 저게 날 때릴 거잖아? 그리고 얘가 터질 거잖아? 그럼 여기로 가야겠지. 안 돼! 좋았어. 여기까지 잘 왔다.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하, 깨달았지만 너무 늦었죠? 깨달음이 너무 늦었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깨달음이 없어서야 이래서 이 게임을 깰 수 있겠는가, 자네. 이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겠느냐 말이오. 휴, 안전하게 왔다. 이쯤 되면은, 네? 외워야 하는 거 <laughs> 아닙니까? <laughs> 네? 이쯤 되면은 뭐가 어떻게 나오는지 다 외워가지고 안 틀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신.
스카일. 어디로 가요? 여기가 맞나 싶다니까 진짜. 다시 왔어. <laughs> 여기까지 처음으로 왔다. 나 어디로 가야 돼? 나 너무 무서워. <laughs> 근데 제 집이 어디예요? 제 집이 어딘지를 알아야 가죠. 소리를. 아, 여기 아니야. 아, 에? 뭐예요? 여기 우리 집인가? 아니, 누가 봐도 터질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 우리 집 아닌가 봐. 잠깐만요. 저 집이 어디예요? <laughs> 저 길을 잃었나 봐요. 여기가 우리 집이 아니면 우리 집은 어디죠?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 <gasps> 나 이제 완전 고수입니다. <laughs> 아, 나 이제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아. 저 지금 진짜 수백만 번 죽은 것 같은. <laughs> 대체 내가 몇 번을 죽었는지 헤아릴 수조차도 없는 그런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laughs> 미쳤다. 여기 아니다. 여기다. 제발 초록불 제발. 아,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방금 가면 죽었다 진짜. 아휴, 정말. 이번에야말로 저는 집에 갈 수 있겠죠? <laughs> 아니, 근데 무슨 집에 가는 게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삶이 이렇게 고달프게 <laughs> 집에 가는 것마저 힘들게 만들어 놓았냐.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집에 가는 과정이 이렇게까지 힘들 일입니까? 예? 제발 편하게 집에 보내주십시오.
어? 위에 접시 없다. 그렇다는, 깜짝아. 죽는 줄 알았네. <laughs> 그렇다는 건 그냥 직진하면 된다는 것. 그리고 건너가. 그 다음에 초록불 건너가서 또 건너가. 그 다음에 여기로 가. 그 다음에 안 돼! 초록불. 좋아요. 네. 아주 좋습니다. 자, <laughs> 죽지 맙시다, 우리. 자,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엄마야. 죽을까봐 무서워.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하지마. 놀래키지 마. 이 집인가 혹시? 여기가 제 집인가요? <laughs> Finally! Finally! 마침 뭐야, 엔딩 끝? 야, 뭘 더 주라고. <laughs> 아이씨, 집에 들어가서 침대에 눕는다든지 뭔가를 더 주라고. 이거 보려고 이 고생을 한 게 아닌데. 오늘 한 게임은 Make Good Choice였습니다. 아니, 이렇게 힘들 일인가? 힘들었어요. 네, 제가 진짜 조심성이 없고 성격이 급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며 오늘도 안녕!